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구 장 일 절에서 팔 절 구약 사백칠십육 쪽입니다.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사울의 집에는 종 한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시바라. 그를 다윗의 앞으로 부르매 왕이 그에게 말하되 네가 시바냐 하니 이르되 당신의 종이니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에게 말하되 그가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나이다 하니라. 다윗의 왕이 사람을 보내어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서 그를 데려오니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와 그 앞에 절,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하니 그가 이르기를 보소서 당신의 종이니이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하니라. 아멘.
은총을 베푸는 사람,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다윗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윗이 다윗이 사울의 집, 사울의 사람에게, 사울의 집사람에게 은총을 베푼다 하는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 다윗은 자기 일을 보니까 너무나 많은 은혜를 받았다. 내가 그냥 있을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교훈을 얻겠습니다. 첫째로 약속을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약속을 지키는 사람 돼야 돼요. 자, 일 절 말씀 같이 볼게요. 일 절 시작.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예, 그렇습니다. 다윗은 군인이고요, 정치인입니다. 왕이, 왕이 되었어요. 이스라엘 왕이 되어서 두 차례에 걸쳐서 정복 전쟁을 하고 이 나라가 이제 안정이 되었습니다. 나라가 평안하게 되어서요. 평안하게 되어서 이제 다윗이 어떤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다윗, 예, 사울의 집에 아직 남아있는 사람이 있느냐. 그러니까 사울은요, 완전히 이제 하나님의, 하나님께 버림받아서 망한 가정이 되었어요. 폐가가 되었어요. 그런데 아직도 남아있는, 살아있는 사람이 있느냐 하고 알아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게 은혜를 베풀겠다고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울은 자기에게 원수와 같은 사람이잖아요.
죽기 전까지 얼마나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 원수와 같은 사람인데 그 후손에게 은혜를 베풀겠다는 거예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잖아요. 당시에는 왕을 세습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왕이면 아들이 대를 이어서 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전의 왕조, 다른 왕조, 다른 왕조의 후손들을 모두 다 제거하는 거예요. 그래야 후환이 없다 하는 것입니다. 반역의 기미가 보이면 우리나라에서도 삼족을 멸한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구족을 멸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구족. 그리고 중국에서는 그를 가르쳤던 스승까지, 스승까지 죽이는 십족을 멸하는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참 사람들이 너무나 무섭잖아요. 자, 오늘 사 절에 보니까요. 왕이 그에게 말하되 그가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나이다 하니라. 오 절 같이 읽어요. 시작.
다윗 왕이 사람을 보내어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서 그를 데려오니.
예, 그렇습니다. 마길이라는 사람의 대, 집에 므비보셋이 지금 숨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다윗이 왕이 되었다는 이야기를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다윗을 자기 할아버지가, 자기 할아버지가 그렇게 죽이려고 했다 하는 것도 이야기를 듣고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가 성인이 되어서, 성인이 되어서 자기 할아버지가 죽이려고 했던 그 원수와 같이 여겼던 다윗이 왕이 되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내가 이제 발각이 되면 나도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무서워서, 죽을까봐 두려워서 그는 숨어 지냈습니다. 자, 그랬습니다. 자, 그때, 그때 이제 그 다섯 살 나이에, 다섯 살 나이에 그는 이제 이렇게 도망을 갔어요. 도망을 갔어요. 도망을 가, 가서 도망을 간 나이가 다섯 살이었는데 이제 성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할아버지가 했던 그런 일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두려워하고 있었는데 다윗이 자기를 찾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다윗 앞에 가게 되었는데요. 다윗이 자기를 죽이는 것이 아니라 자기에게 은혜를 베풀었다 하는 거예요. 이거 도저히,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은 거예요. 정말로 진심으로 은혜를 베푸는 것인가, 내 마음을 떠보는 것인가, 이러한 마음도 있었습니다. 다윗의 입장에서는요, 다윗의 입장에서는 므비보셋을, 므비보셋을 그렇게 자기에게 불러서 은혜를 베풀어 줬던 것은 므비보셋의 아버지가 요나단인데요. 요나단은 자기의 생명의 은인이었어요.
죽을 위협에서도, 그러니까 요나단의 아버지 사울 왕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데 그 정보를 알려주고 자기를 피신하게 하고 자기를 도와주고 생명의 은인이었어요. 참 이게 앞뒤가 안 맞잖아요. 할아버지는 자기를 죽이려고 하고 아버지는 자기를 도와주고 이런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로 죽을 위협이 많이 있었는데, 위험한 그런 기, 기회가 많이 있었는데 그는 생명을 안전하게 보호를 받았어요. 왜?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인간이 자기를 보호한다고 생각이 안 되는 거예요. 요나단이 자기를 보호하고 자기에게 정보도 주고 피신을 시켜주고 그랬지만 요나단 이 사람이 아니라 이, 이 사람이 나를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그 누군가 요나단 뒤에서 리모트 컨트롤 하는 분이 계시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그를 도와주신다는 것을 알고 그는 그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어떻게 보답할 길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이시지 않지, 보이지 않잖아요. 자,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 은혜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이제 은혜를 베푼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런데 그, 그것뿐만 아니라 요나단과 그는 약속을 했어요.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사무엘상 이십 장 사십이 절에 보니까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너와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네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하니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에 들어가니라 그랬습니다. 자, 다윗과 요나단이 약속을 하고 그렇게 서로 떠나가는 그 모습인데요. 여기에 보면 다윗과 요나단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누가 나와요? 여호와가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제나 우리가 우리가 우리끼리 살아가는 것 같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어제도 우리 권사님 가정에서 이렇게 결혼식이 있었는데요. 참 결혼을, 결혼식을 인도할 때마다 느껴지는 것은 뭔가 하면 남, 아내와 남편 두 사람이 살아가는 것 아니라 그 가정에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에 보면 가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거기에 남편과 아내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가, 주님이 함께 계시는 거예요. 우리의 가정에는요, 주님이, 우리 예수님이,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도, 우리 교회도 우리 성도님들, 우리 장로님, 우리 목사님 다 계시지만 우리만 있는 게 아니라 누가 계세요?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자, 보세요. 자, 사무엘상 이십 장 십오 절 말씀 한 번 더 볼게요. 다 같이 봐요. 시작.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에도 너는 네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하고.
자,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다 너 다윗의 대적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에도 너는 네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이렇게 지금 요나단과, 그러니까 요나단의 가정을 지켜달라는 그런 부탁이에요. 그 약속을 지금 요나단과 다윗이 했습니다. 자, 이렇게 약속을 했는데요. 약속을 했는데 지금 그 약속했던 요나단은 죽었어요. 요나단의 아버지 사울도 죽었어요. 약속을 했던 그 현장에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약속은 했지만 사람이 없어요. 약속 안 지켜도 돼요. 어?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내가 그렇다고 특별히 죄 짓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그런데 그 약속 현장에 누가 계셨다고요? 하나님이 계셨어요. 그러니까 사람과의 약속은요, 사람과의 약속이 아니에요. 엄밀하게 보면 하나님과의 약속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과 약속을 했어도 하나님 앞에 약속을 지키는 것, 그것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다윗은 그랬어요. 내가 요나단하고 약속을 했지만, 근데 지금 요나단 죽었어요. 그 가정은 돌아볼 사람도 없어요. 아무도 자기에게 뭐라고 그럴 사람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그 현장을 보셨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까지 은혜로 나를 인도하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함부로 살아갈 수 없는 거예요. 함부로. 우리 성도님들 함부로 함부로 살아가는 사람 있잖아요. 말, 말도 함부로 하고 행동도 함부로 하고 아나무인이라 그러잖아요. 그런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안 계신 거예요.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살면 안 돼요. 사람에게 대하지만 두려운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니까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약속한 것처럼 사람과의 약속도 잘 지켰던 그러한 신실한 사람, 신실한 다윗, 하나님께서 더 높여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살아가는데 하나님만 믿고 막 기도만 하고 그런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살아감으로 하나님이 귀하게 보시고 하나님이 더 높여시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인생이요, 인간이 간사할 수 있어요. 우리에게 간사함이 있다면 간사함이 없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걸 다 물리치고 정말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절 말씀만 볼게요. 이 절, 이 절을 볼게요. 이 절만, 이 절만 읽겠습니다. 시작.
사울의 집에는 종 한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시바라. 그를 다윗 앞으로 부르매 왕이 그에게 말하되 네가 시바냐 하니 이르되 당신의 종이니이다 하니라.
예, 그렇습니다. 본문에는요, 본문의 주인공은 요나단과 다윗이에요. 그런데 요나단과 다윗, 므비보셋. 그런데요, 그 주인공 이외에 또 다른 주인공들이 있는데 시바입니다. 시바. 그리고 또 로드발에 살고 있는 마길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시바는 사울이 살아있을 때 종이었습니다. 자, 마길은 므비보셋을 보호해준 사람이고요. 시바라는 사람, 사울이 집권하고 있을 때 사울 왕의 집을 이렇게 다 다스리고 심부름을 하는 그런 집안의 집사였습니다. 그 역시 사울이 주, 다윗을 죽이려고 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윗이, 다윗이 이제 집권을 하게 되니까 불안했어요. 내가 사울의, 사울의 집에 그런 종이었는데 나의 생명도 불안하다 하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다윗 왕이 시바를 부릅니다. 아, 시바야 하고 시바를 불렀습니다. 시바의 마음에는 어땠을까요? 야, 올게 왔구나. 이제 다윗이 나를 불러서 죽이려고 하는구나 하는 생각을 하고 다윗 왕 앞에 엎드리게 되었습니다. 두려운 마음으로 있는 시바에게 다윗 왕은 자기를 죽이는 것이 아니라 사울의 자손 중에 남아있는 자가 누구냐 하고 묻는 거예요. 그리고 그에게 은혜를 베풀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이 진짜인지 다윗의 의도가 무엇인지는 잘 모르지만 시바는 요나단의 아들 한 사람이 살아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시바는 그의 이름을 이야기하지 않고 그는, 그는 이 장애를 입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장애를 입었다 하는 것은 자기가 보기에, 자기가 보기에 별로, 별로 뭐 죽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뭐 죽일 정도의 그 가치도 없는 사람입니다 하고 말하는 거예요. 또 하나의 의미는 은혜 베풀 가치도 없습니다. 장애를 입은 사람, 있으나 마나 한 사람입니다 하고 지금 시바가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시바는 다윗이 므비보셋을 찾는 이유가 죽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은총을 베풀, 베풀기 위해서라는 말을 듣고 그가 살아있는 것을 알려주면 다윗에게 큰 상을 받을 걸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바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다윗에게 요나단의 아들이 살아있다고 알려주었습니다.
그것은 왜일까요? 다윗에게 상을 받기 위해서, 자기가 유익하기 위해서, 이익을 얻기 위해서였습니다. 그의 마음은 자기가 이익을 얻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자, 그, 그의 이름, 그의 이름이 므비보셋이다 하고 이름을 알려주지도 않았습니다. 자, 그는 자기만 위하는 사람이었어요. 자, 십 절 말씀을 좀 볼게요. 십 절에 보면요. 자, 길지만 같이 읽어요. 시작. 너와 내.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종들은 그를 위하여 땅을 갈고 거두어 네 주인의 아들에게 양식을 대주어 먹게 하라. 그러나 네 주인의 아들 므비보셋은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으리라 하니라. 시바는 아들이 열다섯 명이요 종이 스무 명이라.
뒤에 말씀만 볼게요. 시바는 아들이 몇 명이요? 열다섯 명. 많이도 낳았어요. 종이 몇 명이에요? 스무 명이에요. 그는, 그는 지금 완전히 패망한 왕족 사울의 종이었어요. 종이었으면 주인이 죽을 때 죽을 수도 있어요. 자, 죽을 정도로 그렇게 어려움을 당했다면 그도 어려워야 돼요. 다 망했거든요. 망한, 망한 가정을 도와줬던 사람이니까 그도 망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런데 아들이 열다섯 명, 종이 스무 명이었어요. 시바는 사울의 조, 종이었지만 사울 가문이 망하고 나서도 어려움을 당하지 않았어요. 자기는 잘 살았어요. 자기는 부유했어요. 왕 앞에 자기가 은혜를 받았던 사울의 손자를 그저, 그저 이렇게 상의를 입었다고 말하고 있어요. 므비보셋은, 므비보셋은 자, 자기, 자기의 종이었던 사람에게도 지금 이렇게 비참한 취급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신실하지 못해요. 자기만을 알고 아주 정말로 간사한 사람이에요. 간사한 모습이 성경에 더 나오는데 나중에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바가 그런 사람. 그러니까 그의 이름은 이후에 나오지 않아요. 하나님의 축복이 없는 거예요. 내가 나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 나만을 위해서 살아서 내가 더 이렇게 번영해지고 그렇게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축복이 끊어진 사람이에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은 어떨까요? 내가 노력해서 나만을 위해서 살, 살아서 정말로 악착같이 잘 살아보려고 노력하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이 끊어진 그런 인생을 살고 있지 않은지 우리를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마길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마길은 불안합니다. 자기 집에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을 숨겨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새로 왕이 된 다윗은 사울로부터 죽음에 이르는 핍박을 받았기 때문에 사울의 가문의 모든 사람은 지금 다 위험에 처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왕이 등극하면 그 왕은 자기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이전 왕의 모든 가족을 다 죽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전 왕 사울의 집안 사람이 이제 다 죽을 수밖에 없겠다. 정적을 제거하잖아요. 그런데 그래서 그렇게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마길과 그 동네 사람들은 므비보셋을 그대로 버려둘 수 없었습니다. 므비보셋의 할아버지 사울 왕이 자기가 살고 있는 지역에 암몬 족속이 쳐들어왔을 때 그 사울 왕이 군사를 데리고 와서 자기들을 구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 은혜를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 동네가 야베스 동네예요. 야베스 사람들, 사울의 은혜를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다른 거는 다 몰라도 우리는 사울이 우리를 살려준 그 은혜를 잊을 수 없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을 때에도 다윗의 눈치를 보지 않고 그의 시신을 다 수습해가지고 장례를 치러주었어요. 그리고 오늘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을 갈 곳 없는 그 비참한 그 사람을 지금 돌봐주고 있는 거예요. 참 마음이 불안하긴 해도 너무나 따뜻한 거예요. 야, 참. 이 야베스 사람들이 너무나 너무나 좋다. 므비보셋은 힘이 없어요. 장애를 입은 사람이에요. 자, 므비보셋은요, 사울 왕이 죽었을 때 다섯 살이었는데 다윗이 사울 집안 사람을 죽일 것을 염려한 유모가 그를 데리고 구, 그를 구하려고 그를 데리고 막 도망가다가 떨어뜨렸어요. 그래서 다리가 상했어요. 참 기가 막히잖아요. 기가 막히죠. 사 절, 사 절 좀 볼게요. 사 절, 사 절 말씀 시작.
왕이 그에게 말하되 그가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나이다 하니라.
자, 그렇습니다. 지금 므비보셋은요, 므비보셋은 로드발이라는 곳에 살고 있습니다. 로라는 말, 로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아니다, no, 아니다라는 말이에요. 드발이라는 것은 목초지다, 목초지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로드발이라고 말하는 것은 목초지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목초지가 아닌 곳, 광야, 황무지, 사람이 살기 어려운 땅, 그 땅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 자연적으로 생활이 어렵겠지요. 로드발 광야에 있는 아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는 것입니다. 마길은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폐족이 된, 폐족이 된 아무도 돌아보지도 않는 사울 왕가의 손자 므비보셋을 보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새로운 왕, 왕조 다윗 왕조가 권력을 잡았으므로 언제 자신도 잡혀 죽을지 모르는데 아무 힘도 없는, 아무 도움도 되지 않는 그 손자를 므비보셋을 데리고 있으면 자기네가 뭐, 뭐 유익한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하나부터 열까지 아무것도 유익하지 않은데 그를 붙잡고 있는 것입니다. 참 이 그 마길이 마음에 감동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마길은 어떤 사람이었는가 하면 사무엘하 십칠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어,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을 당했을 때 숨겨주고 보호했던 그 사람이 바로 마길입니다. 다윗도 숨겨주었고 또 사울의 손자였던 므비보셋도 숨겨주었다 하는 것입니다. 마길이 어떻게 살았는가 하는 구체적인 이야기를 알 수 없지만 이렇게 정말로 하나님의 심정을 가지고 그들을 돌보았던 그 마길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시바와 같은 인생을 살아야 될 것인가? 마귀와, 마길과 같은 그런 인생을 살아야 될 것인가? 우리의 삶을 돌아보셔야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인간은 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 삼 절 말씀을 한 번 더, 딱 한 번만 더 볼게요. 시작.
왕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왕이 이르되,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이다 하니라.
예, 여기에 무슨 말이 나와요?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하노라 그랬어요. 여기에 하나님의 은총이라는 말, 은혜라는 말, 그것을 히브리어로 헤세드라고 합니다. 헤세드, 실패하지 않는 사랑, 무너지지 않는 사랑, 변함이 없는 사랑, 우리의 상태와 전혀 상관없이 주어지는, 내가 하나님을 배반하더라도 하나님이 주, 주시는 그 사랑이 바로 헤세드예요. 내가 감사하지 않아도, 내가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도 그래도 주어지는 사랑이 헤세드입니다. 이게 필요해요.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간다고 해도 우리가 얼마나 변덕이 많아요. 내 생각대로 살아갈 때가 있어요. 변덕을 부려도 변함없이 사랑해 주시는 그 사랑이 바로 헤세드이고, 그 헤세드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인생 마지막까지 변, 변함없이 허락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헤세드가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은혜로 우리는 승리할 거예요. 팔 절 말씀을 계속 볼게요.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같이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그랬어요. 이거는 므비보셋이 하는 이야기예요. 내가 죽은 개와 같다. 유다 나라에서는 가장 멸시하는 동물이 개였습니다. 그런데 죽은 개예요. 살아있는 개도 멸시를 받는데 죽은 개, 시체라는 거예요. 시체는 부정한 것입니다. 그래서 가까이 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세상에서 가장 더럽고 하찮은 존재라는 거예요. 내가 하찮은 존재입니다. 자, 은혜를 베푸는 은혜를 베푸는 사람이 다윗이에요. 다윗은 자기에게 자기가 받은 그 은혜를 생각하고 다른 사람을 함부로 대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 겸손한 마음. 그래서 므비보셋에게 지금 은혜를 베푸는 것입니다. 므비보셋은, 므비보셋은 나는 정말로 은혜를 받을 수 없는 사람입니다. 나는 저주받은 사람입니다. 죽은 개와 같은 사람입니다 하는 그런, 그런 겸손한 자세를 가졌을 때 므비보셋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위에서 내려와요. 높은 곳에 은혜가 임하지 않아요. 우리의 마음이 높으면, 우리의 마음이 교만한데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수 있겠어요? 낮아지고 낮아지고. 다윗은 왕이었지만 낮은 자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고자 하니까 하나님께서 더 높여주신 줄로 믿습니다. 므비보셋은 나는 자기를 높인 것 아니라 내가 억울하다 이런 얘기 하나도 하지 않아요. 나는 죽은 개와 같은데 왜 나에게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까? 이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 이 헤세드의 은혜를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나 므비보셋이나 그 태도에 있어서는 똑같아요. 늘 낮은 마음, 나는 아무것도 아닌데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셨습니다. 나는 죽은 개와 같습니다. 그렇게 겸손한 마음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겸손하셔서 하나님의 헤세드가 넘쳐나는 우리 복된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